저희는 뭐 꿈을 먹는 직업이기 때문에 무조건 미래로 가야죠. 브이씨는 미래를 먹고 사는 직업입니다. 안녕하세요. 브이씨 채널 구독자 여러분, 화면으로 인사드리게 돼서 어, 반갑습니다. 아, 저는 KTB 네트워크의 대표이사로 재직하고 있는 김창규라고 합니다. 브이씨 업계에 입문한 지는 구십사 년부터 입문을 해서 지금까지 이십 년이 넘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인터뷰를 하게 돼서 대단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최근 들어서는 배달민족 서비스를 하는 우아한형제들, 그리고 토스 서비스를 하는 비바리퍼블리카, 그리고 해외 투자로서 어, exit한 그 오리스 헬스케어, 어, 배달의 민족은 아시다시피 딜리버리 히어로의 엠 앤 에이 돼서 지금 글로벌 회사로 어, 변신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바이오 기업으로서는 이제 티움바이오라든지 앞으로 또 상장을 대기하고 있는 예, 툴젠 등이 있겠습니다. 그 우연한 기회에 김진우 대표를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김진우 대표가 그때 뮤지션에서 경영자로 변신을 했, 했는데 그 경영자 마인드로서 그 좀 번뜩이는 그 어떤 아이디어도 많고, 그리고 어떤 회사의 리스크 매니지먼트라든지 탤런트를 약간 보여서 제가 관심을 가지게 됐고, 또 자연스럽게 한 일, 이 년 좀 회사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친하게 됐습니다. 그 처음에 거기가 이제 그 회사의 어떤 자본이라든지 이런 자산이 얼마 없기 때문에 그 연습생들을 트레이닝 해주는 사업을 처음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제 잘 키우면 되겠다는 생각이 있어서 그런 프로젝트 가지고 먼저 좀 우리가 한 십억 정도 투자를 했다가 어 회사가 이제 그때 마마무가 막 나오면서 다시 투자를 했죠. 그리고 아주 그 기대가 되는 어 경영자이고 회사입니다. 점수를 내 자신한테 매기는 굉장히 좀 가혹한 질문 같은데 지금 한 칠십오 점에서 팔십 점 정도는 되지 않을까? 구십 점까지는 아닌 것 같고 앞으로 또 노력해서 그 정도 가도록 노력을 더 해야죠. 딱 한 가지 뭐 하라 그러면 사람 이면을 좀, 좀 더 잘 볼 수 있는 능력을 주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저희는 뭐 꿈을 먹는 직업이기 때문에 무조건 미래로 가야죠. 미래로 가서 지금 내가 생각하는 게 맞게 된, 돼 있는지 확인해보고 싶고, 우리 투자 기업들이 진짜 그렇게 성장했는지 <laughs> 확인해보고 싶고 어, 그럴 것 같습니다. 어, 브이씨는 미래를 먹고 사는 직업입니다. 그 기술의 흐름을 좀 잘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게 그 우리나라에서의 기술 동향뿐만 아니라 글로벌 트렌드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어떤 산업의 트렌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바뀌는지 잘 좀 스터디도 하고, 그런 과정에서 어느 정도 그 타이밍을 잘 찾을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게 좋지 않을까. 그 시장에 대한 타겟 마켓에 대한 정확한 그, 그 definition, 가지고 좀 매크로한 흐름을 잘 봐서 투자의 적점을 찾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뭐, 뭐 투자 그 철학이 동반자 정신입니다. 첫 번째는 저희가 투자하고 나서도 성공할 확률이 어떻게 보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잖아요. 그 어려움을 닥치더라도 꿋꿋하게 투자자로서 버팀목으로 잘 지켜주고, 어, 이런 역할을 브이씨가 해야 된다라는 게 제 철학이고, 그러니까 저희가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이해관계 일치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를 믿고 출자해 주신 출자자, 그리고 우리가 어, 투자한 투자사, 이 세 개가 이해관계가 일치를, 일치가 돼야, 그럼 이해관계가 일치가 되려면 제일 중요한 거는 맨 밑에 피투자사가 잘 되면 다 잘 되겠지요. 그렇지만은 잘 될 확률이 그렇게 크지가 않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어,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잘 하고 서로, 어, 네트워킹을 하면서 도와줄 수 있고 하는 이런 어떤 관계를 형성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브이씨 채널 구독자 여러분, 브이씨 업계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매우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아, 케이티비도 하반기에 상장을 예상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더더욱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브이씨 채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laughs>